투표 독려 전화를 아예 못 받게 하거나 중간에 끊어버리게 하려는 교묘한 괴문자인 겁니다. 김문수 후보 긴급 담화문이란 글도 있습니다. 어제 발생한 부정 의혹 사례를 거론하며 사전투표를 중단해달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의 공식 입장인 것처럼 조작한 허위 문자입니다. 어젯밤 에스엔에스를 통해 퍼진 문자입니다. 사전투표를 독려하는 김문수 후보의 에이아르에스 전화는 에이아이로 만든 것으로 속지 말라며 관련 번호 다섯 개를 적어놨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문수입니다. 아직 투표를 못하신 분들은 사전투표에 참여해 주십시오.
하지만 가짜가 아닌 선거 캠프 공식 에이아르에스 전화가 맞습니다. 투표 독려 전화를 아예 못 받게 하거나 중간에 끊어버리게 하려는 교묘한 괴문자인 겁니다. 김문수 후보 긴급 담화문이란 글도 있습니다. 어제 발생한 부정 의혹 사례를 거론하며 사전투표를 중단해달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의 공식 입장인 것처럼 조작한 허위 문자입니다. 국민의힘은 해당 글들이 사전투표 불신을 조장해 투표 참여율을 떨어뜨리려는 의도로 제작됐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후보자의 명의를 도용해서 이런 담화문 형식의 문서를 유포하고 있는데 어떤 형태로든 이것은 반드시 엄벌에 처해져야 할 것이고.
예.
국민의힘은 허위 사실을 퍼뜨려 선거를 방해하는 행위에 깊은 유감을 표한다며 괴문서 등에 대한 수사를 의뢰하겠다고 밝혔습니다.